사회연대은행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회연대은행의 이무열 주임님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좀 알아보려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러면 여쭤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 이런 사회연대은행이라고 그랬는데 은행 일을 보시는 데는 아닌지요?
네, 사회연대은행은 이름이 은행이긴 하지만 사회에서 어려우신 분들을 금융적인 방법으로 돕는 비영리 단체 사단법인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은퇴 준비를 위해서 강의에 참석하는데 참석 비용이 많이 드나요?
시니어 선생님들을 위한 교육이 몇 가지 있는데요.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아, 반가운 일이네요. 자, 그러면 그런 무료 강의라면 강사님이나 그 내용적인 면에서 조금 수준이 어떨까 그게 살짝 우려되는데 어떠신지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저희 시니어 교육에서는 선생님들께서 이제 퇴직을 준비하고 퇴직하고 나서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설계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데요. 그런 후반생 설계를 위한 교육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퇴직 후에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거에 대해서 특히 사회적 경제 분야 쪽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그거를 배우는 과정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그 교육을 받는데 어떤 그 자격이랄까? 뭐 이런 것이 많이 까다로운가요?
교육의 자격 조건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다만 50대 이상이시고 그리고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 그리고 후반의 설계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있으신 분이라고 참여할 수 있고요. 특히 각 교육들은 KDB 나눔재단과 미래에셋 대우의 후원을 받아서 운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교육비에 대해서는 전액 지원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노후 준비는 경제적인 면, 또 사회적인 면, 또는 건강적인 면 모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잘 몰라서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다양한 어떤 정보를 사회연대은행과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연대은행에서 리포터 성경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